왜 조용한 독서실보다 시끄러운 카페에서 공부가 더 잘 될까?
각자의 기질, 성격에 맞춘 공부 환경을 조성해주는 공부 환경 조성 전문가.
어떻게 해야 죽음을 잘 마무리할 수 있을까?
유언을 전달하는 메시지 필름 제작자.
실력 있고 재능 있는 뮤지션들을 돕는 일이 직업이 될 수 있을까?
잘 알려지지 않은 뮤지션을 위한 매니지먼트. 더 이상 직업을 선택하지 않고 직접 만든다. 창조적 아이디어와 활동을 통해 스스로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내는 창직.
요즘 취업문이 바늘구멍보다 좁다고 합니다. 이렇듯 취업난이 심각하다 보니 졸업을 앞둔 학생들은 어디에 어떻게 취업을 해야 될지 고민이 많을 텐데요. 그런데 직업을 갖는 방법에 취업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디어를 사업화해서 창업을 할 수도 있고요. 더 나아가 자신이 관심 있던 분야에서 능력을 살려서 세상에 없던 직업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창업과 달리 새로운 직업을 만들다라는 개념은 아직 생소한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렇게 창조적 아이디어와 활동을 통해 스스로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내는 것을 창직이라고 합니다. 취업난 속에 진로 선택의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아무도 가지 않았던 길에 도전과 열정으로 직업을 만드는 창직의 주인공들을 만나보시죠.
천구백칠십 년대 말까지 출퇴근길에서 볼 수 있었던 버스 안내원. 승차 안내 자동 시스템이 등장하면서 버스 안내원이라는 직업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대신 디지털 환경에서 나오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는 빅데이터 전문가라는 직업이 새롭게 등장하기도 했죠. 이렇듯 시대가 변하면 직업도 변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사회의 요구에 따라 누군가는 새로운 직업을 만듭니다.
자신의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라든지 어떤 역량 이런 걸 발휘해서 새로운 직업을 발굴하고 개발해서 자기 스스로 직업을 창출하는 것을 이제 그런 활동을 우리가 이제 창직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합니다.
창직은 창업과는 다른 개념입니다. 이익을 얻기 위해 자본을 이용해 사업을 여는 것이 창업이고요. 그에 반해 창직은 새로운 직업을 발굴하고 이를 토대로 일자리를 창출하는 활동입니다. 취업난 속에 새로운 대안으로 떠오른 창직. 이제 창직의 시대입니다.
고등학생 자녀를 둔 한 학부모를 찾은 임한규 씨.
여기다 붙이기도 하지만 여기다 붙이면 이쪽 방으로.
상담의 내용은 다름 아닌 아이 공부방 어떻게 꾸밀 것인가인데요.
화장대가 이렇게 있어버리면 공부에 집중하기보다 외모에 더 집중하니까 화장대는 좀 부-, 좁더라도 안방으로 다시 옮겨주는 게.
그의 직업은 국내 일 호 공부 환경 조성 전문가. 스스로 직업을 만든 창직자입니다. 공부 환경 조성 전문가는 아이의 특성과 성향을 파악한 뒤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공부방을 그에 맞게 꾸며주는 직업인데요.
이게 들어왔을 때 침대가 먼저 보이면 먼저 진짜 눕고 싶다는 생각을 먼저 할 것 같아요. 책상이 이쪽으로 있는 게 훨씬 더 나았을 것 같고 전혀 생각을 못 했었거든요.
약간의 소음과 함께 탁 트인 카페에서 공부가 잘 되는 사람이 있고 조용한 도서관에서 공부가 잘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의 성격이 다르듯 그에 맞는 공부 환경이 다른 것이죠. 십 년간의 직장 생활을 정리하다가 생각해낸 게 공부 환경 조성 전문가였습니다.
그는 사실 직업군인이었습니다. 삼 년 전 십일 년간의 군 생활을 정리하고 취직을 하려고 수많은 회사에 지원했다는데요. 하지만 취업난이 심각한 요즘 서류 전형을 통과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내가 가진 스펙으로는 취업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일자리를 얻을 수 없다면 스스로 직업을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가 직업을 만든다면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공부환경 조성 전문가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그는 창직에 도전했는데요.
위아래가 지금 다르게 돼 있는데 초등학교 때문에 나뭇가면 안정성이 예.
집집마다 방문하며 공부 환경 컨설팅을 하는 직업을 만든 임한규 씨. 하지만 일 년 넘게 수익이 나지 않았습니다.
요 옷장하고 책장하고 위치를 좀.
새로운 직업이다 보니 사람들에게 아직 알려지지 않았던 거죠.
창직을 결심한 후 교육, 인테리어, 창업교육 등 다양한 공부를 하고 호주와 일본에서 같은 분야의 일을 하는 분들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공부환경 유형진단 검사 프로그램을 만들어 특허 출원하기도 했고요. 직업을 알리기 위해 책을 출판하고 재능기부 차원에서 도서관 등 많은 기관에서 무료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공부환경 조성 전문가라는 직업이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수십 명의 공부환경 조성 전문가가 양성되고 이제 새로운 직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어떤 환경에 있는지 책상도 없고 침대하고 옷만 있는 그런 현장인데 이제 여기를 공부방으로 좀. 장기적으로 공부환경 분야를 제대로 정립하고 직업을 알리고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업계 선두로서 이제 좋은 경쟁업체가 생겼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경쟁 상대가 있는 것이 분야의 발전을 위해서 더 바람직하니까요.
새로운 직업을 만든 이들이 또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유독 카메라를 좋아했던 두 친구가 흥미를 살려 세상에 없던 직업을 만들었습니다.
바로 유언을 영상으로 제작하는 메시지 필름 제작자인데요.
고객이 직접 출연해 가족과 지인에게 남기고 싶은 이야기를 영상으로 제작하는 일을 합니다. 사랑하는 이에게 특별한 메시지를 담은 유언일 수도 있고 재산 분쟁 등 분쟁의 소지를 없애기 위한 자신의 의사를 분명히 남겨 법적 효력을 발휘할 수도 있습니다.
점차 웰다잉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생기고 인력을 필요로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업 구상을 하게 됐습니다.
영상 피디로 일했던 이성아 씨, 국문과를 나와 기자로 일한 경력이 있는 김동화 씨. 자신이 잘하고 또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니 보람도 더 큽니다.
촬영을 할 때 진솔함이 담긴 유언을 들으면 카메라 뒤에서 저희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살다온 이야기, 남기고 싶은 진솔한 마지막 메시지가 큰 감동으로 다가올 때 보람을 느껴요.
업계의 선두주자로 제작과 함께 메시지 필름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시스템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이를 체계화시켜서 시작과 함께 하나의 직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창직의 마무리를 잘하고 싶습니다.
한 인디 뮤지션의 공연. 이 공연을 기획한 서른한 살의 송준호 씨. 그는 프로티어 에이전트라는 새로운 직업을 만든 창직자입니다.
프로큐어먼트는 어떻게 하면 우리나라에서 지속적으로 음악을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고민에서 시작이 되었고요. 재능과 실력을 겸비한 뮤지션들이 음악 외적인 부분들, 기획력이라든가 마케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함께 협력해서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프로가 되지 못했거나 아직 알려지지 않은 뮤지션들을 위해 만든 직업인데요. 아마추어 뮤지션들이 올린 유씨씨나 소규모 공연 등을 통해 실력 있는 뮤지션을 발굴하고 공연이나 행사를 기획해 그들에게 무대에 서는 기회를 주는 직업입니다.
뮤지션이라고 해서 사실 음악만 할 수- 하는 건 사실 불가능한데, 이제 procurement가 이제 공연 주변에 벌어지는 일들을 이제 매니지먼트도 해주고 도움도 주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도 시켜주고 하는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프로티어 에이전트는 프로페셔널을 지향하는 아마추어를 위한 매니지먼트라는 뜻인데요. 어렸을 때부터 음악에 관심이 많았던 송준호 씨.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계속하고 싶어서 창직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전국 대학생 연합 커뮤니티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이제 한 호프집에서 오픈 행사 기획 의뢰가 들어왔었어요. 그게 되게 재밌었던 게 이들은 프로페셔널한 뮤지션들이 아니라 대학생들, 진짜 순수 아마추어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찾는 무대가 있었더라는 걸 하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대학생 동아리 친구들이 싫어하는 일, 하기 싫은 일로 돈을 번 게 아니라 본인이 평소에 잘하는 재능으로 돈을 벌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프로젝트를 한번 디벨롭 시켜보자, 발전시켜보자.
젊은 열정으로 아이디어만 가지고 시작한 창직. 자본금은 물론 공연 기획에 관한 인프라나 정보도 턱없이 부족한 상황에 프로티어 에이전트라는 직업을 현실화시킨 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삼 년 차 때까지는 청년이라는 타이틀, 젊다라는 타이틀, 그리고 학생이라는 타이틀이 마냥 좋게 작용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상 뭐 실패를 해도 귀엽게 봐주기도 하고 실수를 해도 귀엽게 봐주기도 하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보이지 않는 유리벽이 있는 것 같아요. 결국에 저희가 넘어야 될 거는 저희 스스로 이제는 저희부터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페셔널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비즈니스도 결국엔 사람과 사람 간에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신이라는 것들, 신뢰라는 것들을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고 일단 거짓말하지 않고요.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최선의 결과물을 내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조금씩 주변에 계신 분들이 알아봐 주시는 것 같아요.
보신 것처럼 창직은 자신의 적성과 관심에 맞는 나만의 새로운 직업을 만들고 그 일자리를 사회와 나누는 것인데요. 아이디어와 열정만큼은 남부럽지 않다고 자부하더라도 막상 창직에 도전하려면 막막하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창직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 선배 창직자들에게 그 노하우를 들어볼까요?
창조적인 아이디어를 직업으로 현실화시키기 위해선 우선 시장성이 확보되어야 하고요. 지속 가능한 직업이 되려면 시대와 직업 세계의 변화에 따라 발전시켜 나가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또 어떤 자질이 필요할까요?
창직이란 건 새로운 직업이기 때문에 이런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사업화하는 게 가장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새롭게 만들어내는 이런 직업들로 인해서 어떻게 돈을 벌어 나갈 건지, 그리고 사업화 낼 건지에 대해서 그런 고민도 계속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분명 사람들과 사회의 부정적인 시선에 맞닥뜨리실 텐데요. 그래도 자신만의 신념과 인내심을 가지고 밀고 나가면 누군가는 반드시 인정해 줄 때가 오고 그 후부터 새로운 문화를 형성하시게 될 겁니다.
단순히 뭐 취업만, 대기업만, 안정적인 것만 쫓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한 번쯤은 스스로 좀 꾸려보는 연습을 하는 것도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작은 일부터 하나하나 해나가면은 본인도 모르는 기회들이 좀 많이 오지 않을까. 저는 그랬었던 것 같거든요.
어떤 사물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 모니터링, 또 그걸 통해서 끈기 있게 그 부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마음가짐, 태도가 창직을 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 좀 어려움이 있더라도 실패를 통해서 또 성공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걸 끊임없이 살피고 또 끊임없이 도전하는 그런 태도를 갖고 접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새로운 직업을 발견했다면 이제 구체화시키는 일이 남았죠. 하지만 온전히 개인의 힘으로 직업을 창조하는 건 벅찬 일입니다. 그래서 창직을 꿈꾸는 이들을 돕는 곳이 있습니다.
청년 창업을 지원하기 위한 서울시의 챌린지 천 프로젝트에 참여해 지원을 받았습니다.
일 인 창조기업 마케팅 지원 사업을 통해 홍보 비용을 지원받았습니다.
고용노동부의 창조 캠퍼스라는 지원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자기 주도적으로 일자리를 개척하는 창직. 아이디어와 열정, 관점만 전환하면 누구나 직업을 만들 수 있는 창직의 시대입니다.
자기가 창직하는 아이템이 과연 시장에 수요가 있는지, 또는 이게 이제 직업 세계의 어떤 변화를 잘 살펴서 정말 앞으로 또는 지금 현재 필요한 그런 서비스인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합니다. 가용한 자원들을 잘 짜고 또 역할 분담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이제 어떤 자원 같은 경우는 본인이 직접 안 하고 외부에 아웃소싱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자원을 끌어들이고 배분하고 이런 부분에 많은 좀 고민을 할 필요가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 직업수가 한 삼만여 개, 그다음에 일본이 한 이만여 개, 한국이 만여 개이기 때문에 새로운 어떤 창의적인 직업을 발굴할 수 있는 여지나 어떤 가능성은 상당히 많다고 봅니다. 적극적으로 노력만 한다면 청년들한테 양질의 일자리를 그 제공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음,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상당히 앞으로의 창직에 대한 부분들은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창조적 아이디어와 활동을 통해 자신의 능력과 흥미에 맞는 스스로 새로운 직업을 만들어내는 창직자들을 만나봤는데요. 여러분도 창직을 꿈꾼다면 창직을 지원하는 다양한 사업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는 청년 취업 아카데미에는 일 년에 한 번 창직 아이디어 공모를 통해 선정된 이들에게 창직 활동을 돕고 있고요. 또 창직을 희망하는 청년들이 전문가 곁에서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는 청년 창직 인턴제도 있습니다. 서울시에서도 청년학교, 청년 혁신 일자리 사업 등 새로운 청년 일자리 모델을 제시하는 청년 일자리 허브를 운영 중인데요. 이런 창직 지원 정책은 변동의 소지가 있다고 하니 창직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평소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직을 준비할 때 한 가지 더 명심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창직자들의 성공 사례나 해외 사례를 보고 무작정 따라하기보다는 아이템이 장기적인 시장성이 있는지 스스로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신하고 경쟁력 있는 아이디어에 시장성까지 갖춘 아이템만 있다면 여러분도 창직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